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걷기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노화를 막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노화의 진짜 원인인 근감소증을 막지 못하면 걷기 운동의 효과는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떠들썩한 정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단백질을 비교적 잘 챙겨 먹습니다. 진짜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시작됩니다. 실제로 노년층에서는 상당수가 단백질 결핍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소화력이 떨어져 육류를 아예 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낙상과 골절 위험이 커지고 이는 사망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 우리 몸의 심장, 간, 폐와 같은 주요 장기들도 모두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할 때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단백질이 근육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우리 몸은 약 삼분의 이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중 이십 퍼센트는 단백질, 십 퍼센트는 체지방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벽돌 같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콜라겐 형태로 존재해 탄력을 유지합니다. 머리카락과 손톱을 구성하는 케라틴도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뼈는 매우 단단해 보이지만 삼십 퍼센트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콜라겐이 뼈에 탄성을 주어 쉽게 부러지지 않도록 돕습니다. 당연히 오장육부 전체도 모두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인체를 구성하는 역할 외에도 단백질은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인슐린 같은 호르몬의 핵심 구성 성분이며 혈액 속에서 콜레스테롤이나 필수 영양소, 생리 활성 물질들을 몸 구석구석으로 운반하는 택배기사 역할도 합니다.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단백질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 시스템을 구성하는 핵심 면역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이 부족할 때 느낄 수 있는 가벼운 증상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혈액순환 과정에서 모세혈관에서 조직으로 영양분을 전달한 후 혈액을 다시 끌어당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때 혈관 내 단백질이 삼투압 작용을 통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푸석푸석하고 잘 붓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부도 대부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쉽게 손상되며 한번 다치면 상처가 잘 낫지 않게 됩니다. 면역력 저하도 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비만 치료 중 체중을 감량하면서 단백질 섭취까지 줄이면 감정 기복은 물론 심한 감기에 걸려 다이어트를 포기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심지어 체중 십 킬로그램을 감량한 후 위염이 재발한 젊은 여성도 있었습니다. 손톱과 발톱 역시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가늘어져 탈모가 생기거나 손발톱이 약해져 쉽게 깨지는 증상도 단백질 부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성장하여 과거 가난한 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질병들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충분한 단백질 공급이 어려웠던 나라의 아이들은 콰시오커라는 단백질 에너지 결핍 질환을 앓았습니다. 이로 인해 몸이 붓고 복수가 차며 성장 발달이 지연되는 안타까운 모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질병이 지금 우리나라에 없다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이십 세가 넘으면 누구에게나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때 단백질이 부족하면 골다공증이나 근감소증이 원래의 노화 속도보다 훨씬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은 친구들과 고기도 먹고 회도 먹고 닭도 시켜 먹으며 단백질을 자연스럽게 충분히 섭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특히 사회생활을 활발히 하는 남성분들보다 집에 계시는 여성분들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분석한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한국의 젊은 남녀는 세 명 중 한 명 정도가 단백질 결핍이었지만 노인 남성은 두 명 중 한 명, 노인 여성은 세 명 중 무려 두 명이 단백질 결핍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량이 줄어드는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 콩이나 쌀 같은 식물성 단백질 섭취는 크게 줄지 않지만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확연히 감소합니다. 고기, 생선, 해산물, 유제품 섭취량이 줄어들면서 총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사회 활동이 줄어들고 사람 만날 기회도 젊을 때보다 적어집니다. 부모님 세대는 손자라도 찾아와야 고기를 구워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서 고기를 구워 먹는 일도 드뭅니다. 자연히 육류 섭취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비용입니다.
탄수화물 식품은 단돈 천 원으로도 살 수 있지만 단백질 식품은 만 원은 들고 가야 작은 돼지고기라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비쌉니다. 세 번째는 소화력입니다. 단백질 식품은 소화가 느린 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떨어지자 소화하기 힘든 음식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만성질환이 생기면서 식이요법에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고기를 먹으면 병이 더 나빠지는 거 아니야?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 때문에 아예 육류 섭취를 중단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채식 위주의 식사를 고집하는 것이 단백질 부족의 가장 큰 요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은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보통 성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하지만 노인은 일 점 이 그램 이상을 섭취해야 합니다. 젊은 사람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많이 먹어야 하는 셈입니다. 왜 노인들은 단백질을 더 많이 먹어야 할까요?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나이 든 사람의 몸은 젊은 사람보다 근육을 잘 형성하지 못합니다. 이를 동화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더 많은 양을 섭취해야 젊은 사람과 같은 수준으로 근육 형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 섭취가 더 중요한 분들은 바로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입니다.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 우리 몸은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근육이나 체조직의 단백질을 분해하여 사용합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중에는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평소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체지방 위주로 살이 빠지고 요요 현상을 막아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성 간 질환이 있는 분들 또한 단백질을 더 섭취해야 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주요 장기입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면 단백질 합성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만성적인 단백질 영양 결핍 고위험군이 됩니다. 또한 신장 투석을 받는 분들은 투석액을 통해 많은 단백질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므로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수술 후 회복기이거나 중환자실에 있는 급성질환 상태인 경우에도 염증 수치가 올라가 체단백질 분해가 촉진됩니다. 이럴 때는 평상시보다 두 배까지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과거에는 근감소증을 단순히 나이가 드니까 오는 현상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에 미국에서 근감소증이 정식 질병 명칭으로 등재되었고, 우리나라 역시 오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부터 근감소증을 질병 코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사는 진단명으로 근감소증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상당히 최근의 변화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근육이 감소하는 것이 사실이지만 모든 노인이 근감소증을 겪는 것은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천이십 퍼센트 정도가 근감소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팔천구십 퍼센트의 노인은 근감소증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는 근감소증이 노화의 필연적인 결과가 아니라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질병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우리 평균 수명은 십 년마다 이 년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남성은 평균 팔십오 세, 여성은 구십 세에 육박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독립적으로 오래 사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돌봄 없이 스스로 장을 보고 화장실에 가며 일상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근육의 양과 기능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수명이 늘어날수록 근육량을 잘 유지하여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그렇지 못하면 가족에게 큰 부담을 주거나 요양시설에 입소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 근감소증을 치료하는 특별한 약은 없습니다. 제가 골다공증 치료를 처음 시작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이렇다 할 치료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양한 약들이 개발되어 어떤 치료를 해야 할지 고민할 정도입니다. 근감소증 치료제도 조만간 나오리라 기대하지만 현재는 마땅한 치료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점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그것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애초에 잃지 않기 위해 지키는 것이 쉬울까요? 당연히 지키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마찬가지로 근육도 한번 줄어들고 난 뒤 나이 들어서 다시 늘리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근육량을 줄어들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은 완전히 없어진 근육을 다시 만드는 것보다 훨씬 쉬운 일입니다. 따라서 근감소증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더 중요한 과제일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낙상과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낙상과 골절로 인해 움직임이 어려워져 침상 생활을 하거나 요양기관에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활동 제한은 폐렴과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져 사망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근육 감소는 신진대사 불균형을 초래하여 콜레스테롤 상승, 혈압 조절 이상 같은 대사 질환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키고 이는 심혈관계 사망률을 높입니다. 무엇보다도 근감소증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 만성 콩팥병, 암과 같은 다른 질환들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기저질환과 근감소증이 합쳐져 사망률을 더욱 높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지금까지 의학적으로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뿐입니다.
바로 제대로 잘 먹는 것과 운동하는 것입니다. 먼저 제대로 잘 먹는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근감소증하면 바로 단백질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단백질은 다른 음식, 즉 탄수화물과 지방을 충분히 함께 섭취해야만 우리 몸에 들어와 근육을 만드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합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하루 총 섭취 칼로리가 부족하면 그 단백질은 근육 생성에 쓰이지 못하고 에너지원으로 소모될 뿐입니다. 따라서 단백질 섭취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다른 영양소가 포함된 음식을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 수치가 높아지면 단백질 분해가 촉진됩니다. 근육도 함께 분해되죠. 그러므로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 삼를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반드시 챙겨 드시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또한 근육 기능에 중요한 비타민 D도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매일 한 시간씩 걸어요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시지만 걷기는 강도가 낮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의 주 목적은 심장, 혈관, 폐 건강을 증진하는 것입니다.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근육을 키우기 어렵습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키우기 위해서는 근육 자체를 위한 운동, 즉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국어 시험을 잘 보려면 영어 공부 대신 국어 공부를 해야 하듯 근육을 위해서는 근력 운동을 따로 해주셔야 합니다. 운동이 더 중요하냐, 음식이 더 중요하냐는 질문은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묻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 주관적인 경험과 관점을 덧붙이자면 저는 음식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운동을 별로 하지 않으면서도 건강한 노인은 있지만 잘 챙겨 먹지 않으면서 건강한 노인은 거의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체중 육십 킬로그램 성인이라면 하루 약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 권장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기준으로 매 끼니 쌀을 비롯한 채소 반찬에도 단백질이 의외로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는 삼십 퍼센트가 단백질입니다. 여기에 매 끼니 손바닥 크기 정도의 살코기, 닭고기, 생선, 두부, 콩, 계란 등을 곁들이면 부족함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는 빵, 국수, 과자, 고구마 같은 탄수화물 식품 대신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 한 줌, 우유 한 잔, 플레인 요구르트 등을 단백질 간식으로 챙겨 드시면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우리 몸에 잘 저장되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한두 끼 거르거나 부족하게 먹어도 몸이 알아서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은 우리 몸에 저장되지 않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매 끼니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침, 점심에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다가 저녁 식사나 회식 때 한꺼번에 고기, 생선 등을 몰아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단백질은 세 끼에 걸쳐 골고루 나눠 먹는 것이 한꺼번에 몰아 먹는 것보다 근육 생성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끼니를 거르지 않고 매 끼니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보다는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고기를 맛있게 먹을 때 단백질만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소고기 지방의 절반은 염증을 줄이는 오메가 삼와 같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또한 비타민 비군, 아연, 철분과 같은 좋은 무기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소고기로 치아를 사용해 꼭꼭 씹는 저작 활동은 인지 기능을 자극하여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로 섭취하면 단백질이라는 한 가지 영양소만 얻게 되지만 음식으로 섭취하면 다양한 부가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정말 음식으로 보충하기 어려울 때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방편입니다. 게다가 요즘 가공식품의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천연식품에 가까울수록 좋고 가공도가 높을수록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단백질 보충제는 사실 초가공식품에 해당합니다. 단백질은 소화가 매우 느린 영양소입니다. 이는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음식으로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에스키모인처럼 생선을 주식으로 하지 않는 이상 일상생활을 하는 한국인이 음식만으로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물론 동물성 단백질을 과하게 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히 고기와 술을 좋아하는 젊은 남성들이 그렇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당뇨, 암, 심혈관계 질환은 물론 통풍 발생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쌀, 콩, 채소 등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의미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살코기, 닭고기, 생선, 해산물, 유제품 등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전체 단백질 섭취량 중 동물성 단백질의 비율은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술을 즐기는 젊은 남성들처럼 과도하게 섭취하는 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하지만 고기는 비려서, 생선은 비린내가 나서 라며 일주일에 단 한 번도 고기나 생선을 드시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오히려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는 서양인을 대상으로 하며 서양인들은 전체 단백질 섭취량의 삼분의 이 이상이 동물성 단백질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근거로 언론에서 동물성 단백질이 너무 많으면 심혈관계 질환 사망률이 높아진다는 뉴스가 나오면 안 그래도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분들마저 고기와 생선을 더욱 멀리하게 되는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연구는 많이 먹는 사람에게 줄이라는 메시지이지 적게 먹는 사람에게 더 줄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부족하게 섭취하는 사람이 동물성 단백질을 더 줄이면 근감소증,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와 같은 문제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근육은 한 번 잃으면 다시 되찾기 정말 어렵습니다. 잃기 전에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하고 독립적인 백 세 시대를 위한 최고의 전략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단백질을 어떻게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자신만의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가장 빠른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